네. 네, 네.
네.
아, 네. 고맙습니다.
반갑습니다.
They say love is free, but it's more than you can see. It's a song, it's a melody, it's the beat of you and me. It takes more than
그러니까 촬영이 아닌 밖에서 만났을 때 어떨지 너무 궁금하고, 그다음 또 옷을 되게 잘 입으시는 것 같더라고요. 제가 또 패션 쪽에 영 소질이 없어가지고 옷 같은 것도 한번 같이 쇼핑하러 가고 싶고 그렇습니다.
뭔가 이제 마지막에 문자가 yes or no 뭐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 이게 뭐 딱 정해가지고 하는 거, 딱 yes, 딱 no 이런 건 되게 어려운 것 같아요. 제 입장에서는 뭔가 좀 더 사람을 알아봐야지 그런 선택적인 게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.
when you try to wear a smile. Take care through all the trials. Just stay with me a while.
한 0. 몇 초 만에 yes라고 보냈고요. 여성분이 정말 아마 그 요즘 그러잖아요. 막 girl crush girl crush 하는데 정말 뭐라 해야 될까? 정말 색다른 매력을 가지고 계셨고 약간 그 제가 좋아하는 이상형을 친구들이 막 물어보잖아요. 여자 이상형이 뭐냐 할 때 저는 항상 이거거든요. 필! 좀 필! 난 필에 좀 중점을 두는 것 같다. 뭐 이쁘고 뭐 섹시하고 이런 거를 떠나서 필이 있는데 그 필에 좀 스파크가 팡 터진 것 같은 느낌?
오늘 나와주신 열정이 제가 이제 눈을 보는데 너무 열정적인 눈을 제가 보니까 참 거부를 못 하겠는 거예요. 너무 그 열정이 마음속으로 들어와가지고 아, 저렇게 열심히 하는 사람 나도 정말 잘해드려야겠다. 나도 열심히 해야겠다. 그런 생각에 저분 정말 괜찮은 것 같아요. 그런 부분에서 눈에서 그게 다 보였어요. 그래서 멋있으신 것 같아요. 그런 마인드?
근데 사실은 제가 원래 기존에 소개팅 이런, 그러니까 몸개팅 컨텐츠 보면서 살짝 아쉬웠던 게, 조금은 아쉬웠던 게 뭔가 서로에 대해서 많이 깊게 알지 못한 상태에서 끝나는 느낌이라서 저는 오늘 뭔가 여러 가지를 하긴 했지만 개인적으로 이 사람에 대해서 어떤 사람인지를 얘기를 많이 하지는 못했다라고 느껴서 뭐 만나면은 뭐 좋죠 사실.
일단 마사지가 너무 시원해가지고 마사지 또 받고 싶었어요. 그리고 처음에 도시락 싸 오셨을 때 너무 감동받았고, 제가 항상 좀 만났던 분들에게 엄청 퍼주는 편이었는데 오늘 소개팅을 했을 때, 몸개팅을 했을 때 이렇게 진심으로 뭔가 저한테 퍼준다는 느낌을 받은 적이 좀 처음이라 가지고 감동을 받아가지고 이런 분이라면은 정말 기꺼이 다시 만나볼 의향이 있다고 생각이 들어서 yes라고 대답을 했습니다.
Heart overhead.
일단은 알아가 보고 싶은 생각은 있는데 워낙 괜찮으시다 보니 제가 처음 본 제가 보기에도 너무 괜찮으시다 보니 주위에 여자가 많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많이 듭니다.
네. 네.
<laughs> 어쨌든 한두 번은 더 뵙게 되지 않을까 싶어요. 뭐 운동적인 것도 그렇고 아까 옷 맞춰주신다 그런 것도 그렇고 겸사겸사.
아, 어, 이성적인 관계라기보다는 좀 친한 동생과 오빠 사이로 이렇게 편하게 지내면 좋을 것 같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As good as the bad, and your love is better than anything I've ever had. Oh, I You missing me like you used to, yeah, like you used to.
너무 재밌으시고 처음 봤는데도 <laughs> 이렇게 티키타카도 잘 되고 네.
네. 네. 네.
그래서 네, 저는 성격을 좀 중요하게 생각한 것 같아서 네, 되게 매력적이세요.
괜찮아요. 어. 아, 그래요. 아, 그러세요?
아, 우선은 저는 딱 사람을 처음 만나고 그 사람에 대한 호감도 정말 빨리 결정된다고 생각을 해요.
네. 음. 음.
그래서 몇 마디만 해도 아, 나 끌린다. <laughs> 그게 있어야 되는데 그게 없었던 것 같아요.
음. 음.
이번 소개팅에서는.
음. 음. 아.
아, 일단은 뭐 어리신 분 다 좋고 너무 밝으시고 너무 재밌으셔서.
네. 음.
네, 근데 <laughs> 저의 취향은 아니었어요.
음.
네, 저는 마른 편보다도 좀 통통하고 살집도 있고 근육도 있는 쪽을 좋아해서 <laughs> 엄청 문란한 것 같아요.
네.
아니, 키스마크가 목만 저는 생각했는데 뭐 아래 위에 다 한다고 하니까 조금 그것 때문에 집중을 못했어요.
아. 아.
트라우마가 생긴 것 같아요.
일단 요런 남성분은 정말 오랜만에 이런 성격을 만나보는 것 같고요. 너무 귀여웠어요. 그런데다가 좀 충격이었던 게 키스마크를 목에만 남길 수 있다는 걸 듣고 거기서 상당한 충격을 먹었습니다. 이게 제가 좀 아까 듣기로는 아메리카에서 살다 오신 걸로 아는데 이게 키스마크를 목에만 남기는 건가? 아니, 다른 데도 남길 수 있는데 이걸 듣고 재미가 없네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.